네, 안녕하십니까. 단신골프 프로입니다. 드디어 내일이면은 필드를 갑니다. 삼월달에 첫 필드 라운드를 가는 건데요. 그래서 필드 라운드를 가시, 가시기 전에 아니면 가기 전에 <coughs> 설명을 드려봅니다. 네. 이제 클럽을 보실 때 열네 개가 맞는지 아닌지 그거를 일단 체크하셔야 되고요. 이제 또 골프 장갑이 있거나 아니면 골프화가 있거나 그걸 필수 챙기셔야 되고, 얘는 또 볼이 있는지 없는지 여유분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셔야 되고, 이제 롱티, 쇼티 그거가 이제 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만약에 없다 그럼 이제 골프장 가면은 골프샵이 있어요. 근데 거, <coughs> 골프샵 가셔서 이제 구매하시면 됩니다. 볼 그리고 마크는 이제 백 원짜리 뭐 오백 원짜리 하셔도 되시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골프화도 예, 여유분이 있으면 좋겠, 좋죠. 혹시나 내가 집에서 두고 왔을 때 깜빡했을 때 골프백 안에다가 넣어놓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놓거나 아니면은 보스턴백에 넣어놓으시면 훨씬 더 좋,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거고요. 이제 필드 라운드를 가면 tee off 시간이라고 있어요. 그 시간을 딱 지키셔야 돼요. 안 지키면은 이제 일행들한테 민폐입니다. 민폐고요. 이제 예의의 골프 매너와 에티켓을 벗어나는 거니까요. 그거 참고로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모자는 항상 챙기셔야 돼요. 모자. 예. 그리고 골프장 갈 때 면바지 입으셔야 돼요. 청바지 안 돼요. 청바지. 여자들은 치마까지 돼요. 근데 이제 여름 되면 이제 반바지가 되는 골프장들이 있어요. <coughs> 그래서 필드 가기 전에 확인해 보셔야 돼요. 근데 저는 필드를 가면 반바지를 입어본 적이 없어요. 왜냐면 좀 이상해요. 남자들이 반바지 입으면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안 입어요, 저는. 예. 그래서 하시면 되고, 그리고 항상 핸드폰은 진동. 왜냐면 벨소리 해놓으면 멘탈이 무너지기 때문에 항상 지켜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만약에 못 갈 시에는 대타를 구하셔야 돼요. 대타 구하셔서 내 그린피, 카트비, 캐디피를 대신 갈 분한테 이제 입금을 해주시고, 이제 그분이 이제 제 사비로 가시는 거죠. 예, 그렇게 하셔야 돼요. 만약 골프장 필드라운드 못 갈 시에는 그렇게 하셔야 되고, 그리고 뭐 다른 거는 없고요. 항상 사진을 찍어 놓으세요. 왜냐면 골프장 가면 분실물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모습들을 다 찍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찾기가 훨씬 더 쉬워요. 쉽고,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건 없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필드 가기 전, 전과 필드 매너와 에티켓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